자, 드디어 5형식에 대해서 할게요. 자, 5형식의 형태는 어떻게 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였었죠. 자, 이거는 은는이가 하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을, 를로도 번역하지만 은는 이 가로 번역할 때 좀 더 자연스러울 수가 있다고 했고, 근데 이거는 목적격 보어인데 선생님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었냐면, 자, 형용사, 명사 기본적으로 오고요. 자, 형용사, 명사 기본적으로 오고, 자, 명사가 올 수 있으면 to부정사가 올 수 있고 또는 ing도 올 수 있어요. 또는 원형도 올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자, 이 명사 자리에는 to부정사 ing 올 수 있고 또 따로 원형이 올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될 게 목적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ing, 원형. 그래서 형명 to ing 원형, 형명 to ing 원형 형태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되게 되게 이제 쉽게 설명해 줄 수 있어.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냐면, 자, 문장 예문 한번 들어볼게.
I will make you happy. 자, 그러면은 이거는 happy는 우리가 지금 형용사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이 목적격 보어에 형용사가 왔고요. 나는 너를 의사로 만들어줄게. 그러면 I will make you a doctor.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doctor는 명사에 속하는 거야. 그래서 I will make you happy 형용사, I will make you a doctor. 너를 의사로 만들어줄게 명사. 그래서 이 목적보어 자리에 지금 형용사가 왔고 명사가 왔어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 증명해줬고, 자, 그 다음에 어쩔 때는 to부정사가 온대. 언제 to부정사가 오냐면 여기에 있는 이 동사가 요런 동사일 때 꼭 to부정사를 써야 된대요. 자, 여기에 A 세 개 뭐가 있어요? Ask, allow, advise. 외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E 세 개가 있어요. Expect, enable, 그 다음에 encourage. 그 다음에 warn, tell, cause, permit. 자, 이런 동사들이 있는데 이런 동사들이 여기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to부정사를 써야 된대. 같이 외워볼게. 자, ask, allow, advise, expect, enable, encourage, warn, tell, cause, permit. Warn, tell, cause, permit, expect, enable, encourage, ask, allow, advise. 이거 다 외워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 자, 형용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고 이런 동사들이 이 동사 자리에 있으면 to부정사 쓴다는 거, 그리고 ing나 원형 쓰는 거, 이거는 또 다음 장에서 할게요. 자, 이거를 자, 바탕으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목적어, 목적보어에 그 밑줄 찾아 그으세요. 그랬어. 이 목적보어에 올 수 있는 거는 형용사 올 수 있었고, 명사 올 수 있었고, to부정사 올 수 있었죠? 자, 그러면 형태는 앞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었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에 밑줄 그었어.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목적보어. 또 아래 거 한번 해보세요. 어법상 바르게 고쳐 쓰세요. Want 뒤에는 목적어 나오고 선생님이 to 써야 된다 그랬고요. 그리고 make me happy, angry 형용사만이 올 수 있어. Ly가 들어가면 부사기 때문에 형용사 angry로 해주셔야 돼요. Ask 목적어 이 형태는 to부정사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이런 동사들이 여기에 딱 떡하니 있잖아요. 그럼 무조건 뭐 사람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왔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 우리는 그를 친절한 이웃으로 생각한다. 그를이니까 him이고요. Him. 친절한 이웃, a kind neighbor 이렇게 하시고 그 영화는 우리를 신나게 했다. 이거는 다 중요한 게요. 뭐뭐 하게 했다라고 과거로 바뀌었으니까 made라고 해야 되고 우리니까 us. 신나는 거 excited. 그녀는 말했다. 말했다니까 tell 그대로 쓰면 안 되고요. 이거 과거로 바꿔줘야 돼요. She told 그들에게 them 하면 되고 그 다음에 tell 나왔네. 그 one tell, cause, permit은 반드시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와야 된다 그랬으니까 to start로 쓰시면 됩니다. 그는 유지한다. He keeps라고 하셔야 돼요. He keeps. 그의 몸을 his body healthy. 우리 선생님은 my teacher 말씀하셨다. 이거를 told로 바꿔주고요. 우리에게 us. 조용히 하라고 to be quiet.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우리 그 이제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있는데 <clears throat> 오형식 문장이었죠. 오형식은 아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가 오형식이었고 이 자리에는 형명, 형용사, 명사, 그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 것까지 배웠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언제 동사 원형이 오고 pp가 올 수도 있어요. 동사 원형이 오고 또는 ing도 오고 또는 pp 형태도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총 6가지가 왔네. 목적보어 자리에는 형태가 6가지가 왔어요. 형용사, 명사, to부정사, 원형, ing, pp, 형명, to부정사, 원형, ing, pp가 왔어요. 그 중에서 우리는 이거는 형용사, 명사, to부정사 오는 건 전 시간에 배웠고 우리는 이 언제 원형 ing, pp가 오는지 배울 거예요. 자, 첫 번째 사역동사가 올 때 사역동사라는 거는 뭐냐면 자, 이 자리에 사역동사가 온대. 사역동사. 사역동사가 뭐가 사역동사냐면 시키는 동사가 사역동사. 이 사자가 일사, 공사, 다망 막 이러잖아. 그래서 일을 역 시키는 거야. 부역한다 이러잖아. 그치? 일 시키는 거. 그래서 대표적인 거 사역동사 나왔다 그러면 아, 시키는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have, make, let이 있어요. 해멜레. 일 시키면 헤매세요. 헤멜레. 이렇게 외우세요. 사역동사의 뜻.
시키다, 헤멜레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 특징은 뭐냐면 자, 주어, 사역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목적보어가 있는데, 이 주어와 목적보어의 관계를 잘 봐야 돼. 만약에 이 목적어가 직접 하는 거면, 원형을 써야 돼요. 원형. 자, 주어가 만약에 직접 한다. 행동을 직접 한다. 그러면 원형. 그러면 당한다. 그러면은 PP 쓰시면 돼요. 당하는 거는 PP 쓰시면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나는 시켰어. 아, 우리, 아, 저기 뭐지? 엄마는 시켰어요. Mom. 자, made 시켰어요. Me 내가 그 저기 방 청소하라고. 그러면 뭐예요? Clean이죠. Clean my room 이랬어. My room. 그래서 이 목적어 내가 청소를 내가 직접 하는 거잖아. 그쵸? 내가 직접 하는 거야. 다른 말로 하면 직접 내가 한데서 능동한다 그래. 이런 경우에는 우리는 원형을 써요. 그런데 만약에 엄마는 시켰어요. 아, 여기 made가 돼야 되겠죠? 과거니까. 자, 엄마는 mom. 자, 대문자로 써야 되겠죠? Mom, 엄마는 made 시켰어요. 네, 내가가 아니고 이번에는 내 차가, 그러니까 my car라고 할까? My car가 닦이도록 이랬어. 그러면은 이게 wash 원형을 써야 될까? PP를 써야 될까? 이런 경우에 PP를 씁니다. 이런 경우에. 자, 이 차이점은 뭐냐면 내가 방 청소를 해서 스스로 했기 때문에 능동이지만 내 차가 스스로 세탁, 아니 세탁이란다. 세차를 할 수가 없잖아. 당해야 되잖아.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PP를 써줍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고요. 자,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지각동사가 있어요. 지각동사. 대표적인 게 see, hear가 있거든요. 이거 기억하세요. 지각이라는 거는 느끼는 거야. See, hear. 그래서 뭐 듣다, 느끼다. 이 만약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 이 자리에 see나 hear가 나왔어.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목적어가 자기가 직접 하면 여기는 원형이나 또는 ing가 오고요. 당했어. 그러면은 이 자리는 똑같이 pp가 오면 돼요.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 나는 보았어요. 네가 dance. 너가 춤추는 거잖아. 그쵸? 다른 말로 하면 능동한다 그러죠? 능동일 때는 선생님이 원형 쓰면 된다고 했고요. 또 어떨 때는 뭐가 있냐면 나는 들었어요. I heard. 나의 이름이 my name. 그 다음에 부르는 거야. 그러면은 나의 이름이 지가 스스로 부르니 아니면 불려지니?
당하는 거잖아. 불려지겠지. 이름이 어떻게 자기가 스스로 불러. 이런 경우에는 PP를 쓰셔야 합니다. 이게 바로 그 뭐지? 그 to부정사 쓰는 거, ing, PP 쓰는 거 있죠. 요거에 대한 내용이고. 자, 그래서 오형식에는 자, 사역동사가 있고 지각동사가 있다. 사역동사는 시키다, 해멜레가 있고 목적어가 자기가 직접 하면 원형, 당하면 PP. 지각동사라는 것은 대표적인 게 see, hear 느끼는 거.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만약에 본인이 직접 하면, 목적어가 직접 하면 원형이나 ing, 당하면 pp. 선생님, 그러면 원형과 ing는 무슨 차이점이 있나요? 아, 원형은 뭐뭐 만약에 이제 여기 댄스야. 그러면은 나는 보았어. 너가 춤추는 것을 보았다 라고 번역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만약에 dancing으로 되어 있어요. dancing. 그러면은 춤추고 뭐뭐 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해서 번역의 차이가 있어요. 뭐뭐 춤추는 것을 보았다인지 춤추고 있는 것을 보았다인지 그거를 파악하시면 돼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사역동사네. 사역동사니까 뭘 써야 돼? 동사 원형 쓰시면 돼요. 근데 예외 있어, 얘들아. help는요. 자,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거나 to부정사 생략해도 됩니다. 지각동사니까 원형. 사역동사니까 뭐예요? 동사 원형. 사역동사는 자기가 목적어가 직접 하면 원형, 당하면 pp 이렇게 쓴다고 했었죠? 자, 이거 준사역동사네. 준사역동사는 원형을 쓰거나 to부정사를 써줘도 되고 생략 가능합니다. 이거는 지각동사고 raindrop이 뭐야? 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ing 쓰시면 돼요. 어법상 바르게 고쳐주세요. 그랬어. 자, 이거는 뭐야? 나는 뭐 지각동사죠? 지각동사니까 뭘 써야 돼? 원형이니까 go 쓰시면 돼요. 자, 사역동사죠? 그러니까 뭘 쓰시면 돼요? keep 쓰면 돼요. 우리가 가는 그 저기 뭐죠? 그 우리의 책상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거니까. 자, 이거는 지각동사죠? 그러면은 이거 ing나 원형이 와야 돼. es 오면 안 돼요. 이거는 사역동사니까 원형이 와야 돼요. 자, 알맞게 배열 한번 해보래요. 자, 두 번째 자리는 항상 동사의 자리죠. 자, 동사의 자리 어떻게 하면 돼? 동사니까 heard, and I heard someone ask for help 하면 되고요. 2번 Did you see? 그 다음에 my brother ride a motorcycle. 자, 여기는 다 동사의 자리고요. 자, 세 번째는 다 목적어의 자리예요. 목적어의 자리.
자, 그러면은 mom, 엄마는요, makes, 만들었어요. 또는 시켰어요. 만들었어요 라고 번역하면 안 돼. 시켰어요. 우리가 water. Water에는 물이란 뜻도 있지만 물 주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 나머지 거 한번 해볼게요. 나는 고치게 했다. 뭐뭐 하게 했다니까 과거를 써야 돼. 나는이니까 I. 자, 고치게 했다. 시켰으니까 had. 내 의자를 my chair. 그러면은 내 의자가 my chair가 그 수리하니 수리되니 수리되니까 my chair 쓰시고요. fixed 쓰시면 돼요. 그녀의 어머니니까 her mother. 보았어요. 보았으니까 saw로 바꿔주시고요. 그녀가 her. 설거지하는 거 그냥 원형을 쓰거나 원형을 쓰시면 되겠죠. 그 wash the dishes 이렇게 해봅시다.